이 오이를 채를 잘 썰고 고추, 양파를 채를 잘 썰면 요리가 완성될 거예요. 칼을 잡아주시죠.
네.
오이는 양쪽 꼭다리를 따서 버려주세요. 너무 조금 썰었어요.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칼집을 하나 넣고 이대로 위에서 누르는 거예요.
아, 네.
됐어요. 오케이.
너무 차이가 많이 나는데?
괜찮아요. 이렇게 쓰는 거.
네.
넓게 넓게 쓰는 거.
이렇게? 너무 얇은가요?
그렇죠. 아, 좋아요. 이렇게 가겠다. 이렇게. 가지런히 이렇게 쭉 길게.
이렇게 하고.
그렇게
대박. 아, 제 거랑 너무 비교되는데요?
남겨주시고. 아니에요. 이거 다 이원 씨가 쓰는 거예요.
네.
양파는 반을 쪼개서 얇게. 마음이 삐뚤가? 칼이 똑바로 해야 돼. 힘 줘갖고선. 힘!
아.
잘라서 반 잘라갖고 씨를 다 뺄 거예요. 이렇게.
맞아요?
예. 그리고 이제 그 끝에는 다시 돌려서 자르면 되니까.
오.
자, 잘게 썰을 거예요.
네.
이렇게. 아, 누가 먹는다?
제가 설탕이랑 고춧가루랑 식초랑 간장, 홍고추, 냉면 육수.
그러니까요.
사실 이게 핵심이죠.
마트에서 파는 거. 내가 조금 맛있게 먹고 싶다 그러면 좀 한 숟갈. 좋았어. 아이고, 이게 뭐야 이게. 해봐. 좀 더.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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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됐어. 아. 호호.
너무 많이 넣으면
좋았어. 다 보여, 두 개 다.
와, 손
이 냉면 육수 베이스가 짜기 때문에 물을 좀 넣어줄 거예요.
다?
하나 됐어요. 더.
오늘 진짜 엄청 덥더라고요. 오늘 밖에 온도 37도라고. 네, 또 여기 딱 살얼음이 딱 동동 띄어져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우와.
자, 그 옆에 깨 있죠?
원래 이런 건 깨는 많이 넣어야 돼요. 아이, 따주세요.
아이고.
오, 맛있겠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오이냉국. 엄마가 해준 오이냉국랑 비슷한 비주얼.
저희 엄마는 오이냉국 안 해줬어요. 이거 진짜 여름에 먹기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 헉, 맛있다. 파는 것 같다.
너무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와.
맛있죠?
네. 자, 여기다가 이제 국물 넣어갖고 먹고 저는 이제 잠시 빠질게요.
네. 이야. 와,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 소리도 너무 이뻐요. 얼음 이렇게 있어가지고. 짠! 제가 만든 요리가 완성됐습니다. 좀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제가 만들었는데 저 좀 잘한 것 같아요. 그쵸?
엄청 잘했어요.
<laughs> 제가 맨날 이거 매일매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아주
한번 먹어볼게요. 예술이다, 진짜. 와, 진짜 맛있어. 맛있다.
맛있어요?
네.
많이 먹어요.
국물이 진짜 맛있어요.
음.
저는 오이 냉국이라고 해서 처음에 되게 시큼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더 오이가 들어가서 살짝 더 상큼한 느낌이 나는 냉면? 오이 냉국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도 이거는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요리 성공! 요리를 앞으로 좀 계속 해야겠어요. 이렇게 먹으면서 하니까 기분도 좋고.
오, 그래요.
<laughs> 요리 잘 못하시는 요알못들도 쉽게 도전할 수 있는 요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초보자들도 딱 첫 걸음으로 해보기 좋은 요리인 것 같아서 추천을 해볼게요. 여러분도 집에서 해드세요. 최고! 안녕! <laughs>